자, 이번 시간에는 문제를 제가 한번 읽어가면서 문제를 빨리 이해하고 파악하는 그런 능력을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로변 소공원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우리나라 중부 지역에 위치한 도로변의 빈 공간에 대한 조경 설계를 하고자 한다. 주어진 현황도 및 아래 상황을 참조하여 요구 조건에 따라 조경 계획도를 작성하시오. 단 1.3선 안 부분이 조경 설계 대상지임. 자, 여기 현황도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테두리가 딱 터져 있죠. 여기 보면 1.3선으로 테두리가 쳐져 있습니다. 요 안쪽 부분이 우리가 조경 설계를 하기 위한 대상지라는 얘기입니다. 요 안에서 모든 게 이루어진다는 얘기죠. 요거를 이제 우리 현황도라고 그러는데, 자, 밑에 2번의 요구사항을 일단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식재 평면도를 위주로 한 조경계획도를 축척 100분의 1로 작성하시오. 괄호 열고 지급용지 1. 자, 우리가 제도 시험을 치러 가면은 지급용지를 두 장을 주죠. 지급용지 1, 지급용지 2 이렇게 두 장을 줍니다. 1은 우리가 평면도를 그리는 것이고, 지급용지 2는 우리가 단면도를 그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2, 도면 오른쪽 위에 작업 명칭을 작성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작업 명칭. 작업 명칭이라는 것이 뭡니까? 이 도로변 소공원. 이게 작업 명칭입니다. 도면의 오른쪽 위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 실제 한번 보겠습니다. 실제 이게 평면도인데 이게 오른쪽에 이게 표제부라 그랬죠. 표제부. 표제부 중에서도 제일 오른쪽에 위, 제일 윗부분에 여기에 도로변 소공원, 뭐 도로변 빈 공간 이런 식으로 작업 명칭을 기록한다는 얘기입니다. 그 얘기입니다. 그죠? 자, 다음에 3. 도면의 오른쪽에는 주요 시설물 수량표와 그 다음에 수목 관리고 식재 수량표를 작성하고 수량표 아래쪽 방위 표시와 막대 축척을 그려 넣으시오. 단 전체 대상지의 길이를 고려하여 범례표를 조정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자, 이게 실제로 평면도인데 뭡니까? 이게 오른쪽 도면의 오른쪽이죠. 오른쪽에 이게 표제부가 위치하는데, 자, 위쪽에 한번 보십시오. 여기가 시설물 수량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조경계획도는 이게 바로 이제 도면명이지. 도면명. 우리가 문제 읽어보면은, 자, 1번에 보면 식재 평면도를 위주로 한 조경계획도를 축척 100분의 1 작성하십시오. 이때 축척 100분의 1 앞에 따라오는 요 용어가 조경계획도라는 이 말이 통상적으로 우리가 도면명이 되겠습니다. 그래, 요거를 보고 우리가 도면명을 두 번째 칸에다가 이렇게 조경계획도라고 기록했습니다. 요거는 작업 명칭, 두 번째 도면명. 자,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것이 이제 시설물 수량표와 수목 수량표를 했으니까 시설물 수량표가 먼저 앞에 나왔으니까 위에다가 시설물 수량표를 작성하고, 그 다음에 수목 수량표는 그 다음에 그 밑에다가 수목 수량표 이렇게 기록을 한다. 그 얘기입니다. 수량표 아래쪽에는 이게 이제 시설물 수량표와 수목 수량표가 여기까지인데 그 아래쪽에는 뭘 한다는 얘기입니까? 자, 방위 표시와, 자, 이게 N가 북쪽이라는 표시죠. 요게 방위 표시입니다. 방위 표시와 막대 축척, 요게 막대 축척이죠. 막대 축척이 실제로 요게 도면에서는 요게 여기까지가 5cm입니다. 5cm인데 이 스케일이 축척이 100분의 1이니까 도면 1cm는 실제로는 1m죠. 그래서 요게 1, 3, 5cm로 기록한 게 괄호 열고 미터라고 적어놔는 이유는 축척이 100분의 1이기 때문에 여기가 1m, 여기까지가 3m, 여기까지가 5m라는 그 얘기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아무리 잘 평면도를 도면을 작성하더라도 이 방위 표시와 축척 표시를 빠뜨려 버리면은 절대로 안 됩니다. 이걸 꼭 기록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4번 도면의 전체적인 안정감을 위해 테두리선을 넣으시오. 도면의 전체 안정감을 위하여 테두리선을, 우리 그릴 때 테두리선을 다 이렇게 선명하게 넣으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 다음에 5번에 B, B- 단면도를 축척 100분의 1로 작성하십시오. 단면도인데 단면도도 평면도와 마찬가지로 축척은 똑같습니다. 100분의 1. 이 축척이 다르면은 단면도를 그릴 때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경기능사 시험에서는 단면도, 평면도 축척이나 단면도 축척이나 뭐 특별한 일이 없으면 항상 같은 100분의 1로 나온 것이 대부분입니다. 거의 100분의 1입니다. 그리고 이건 지급용지 2. 지급용지 2에다가 단면도를 작성하는 얘기고. 자, 그 다음 이제 요구 조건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요구사항이었고, 요구 조건은 해당 지역은 도로변의 짜투리 공간을 이용하여 휴식 및 어린이들이 즐길 수 있는 소공원으로 공원의 특징을 고려하여 조경 계획도를 작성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로 이제 도로변에 있는 동네에 근린 공원이죠. 근린 지역에 있는 도로변에 있는 짜투리 공간을 이용하여 공원을 조그만하게 규모가 적게 소공원을 만들어 놨다는 얘기죠. 그래서 도로변 소공원입니다. 규모가 작다는 얘기죠. 여기는 주로 이제 어린이들 놀이 시설, 놀이 공간으로 주로 이용한다는 얘기죠. 거기다가 이제 어른들이 쉴 수 있는 휴게 공간을 조금 곁들이고, 막 그게 대부분입니다. 그죠? 자, 두 번째, 포장 지역을 제외한 곳에, 자, 우리 포장을 이제 구역별로, 구간별로 이제 뭐 원로에는 주로 이제 소형 고압부로 포장을 하고, 주차장에는 뭐 특수 콘크리트 포장을 주로 많이 하고, 또 어린이 놀이 공간에는 모래 포장을 많이 하고, 또 휴식 공간, 휴게 공간에는 주로 이제 마사토 포장을 많이 하고 이렇게 하는데, 포장 지역을 제외한 곳에, 포장을 안 되는 곳에는 식재가 가능한 장소에는 식재를 실시하시죠. 그리고 포장 안 되는 곳에는 무슨 식물이든지 심으라는 얘기입니다. 단 녹지 공간은 빗금친 부분이며, 여기 보면은 돌아가면서 빗금 여러 쳐는 부분이 있죠. 이런 식으로 빗금친 부분, 여기도 빗금 쳐진 부분이 다 있습니다. 그렇죠? 빗금친 부분은 이제 녹지 공간은 녹지 공간이다. 그 얘기입니다. 자, 경사의 차이가 발생하는 곳은 식수대 괄호 열고 영어로 플랜트 박스로 처리되어 있으며 분위기를 고려하여 식재를 실시하십시오. 자, 보통 보면 우리가 이제 대상지 내에 전체 평지인 경우도 있지만은 대부분은 이 계단을 이용해서 어떻게 높이, 점표고 차이가, 높이 차이가 다른 곳이 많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잘 아셔야 되는데, 자, 이 문제인 경우에도 지금 여기가 이제 이걸 경계로 해서, 여기를 경계로 해서 여기 이제 계단 표시입니다. 계단이 있고 지금 이쪽하고 이쪽하고 분명히 높이가 다르다는 얘기입니다. 계단이 있다는 것은 계단 이쪽과 계단 왼쪽과 오른쪽이 분명히 높이 차이가 다르다는 얘기죠. 그거는 이제 고저차, 높이 차를 여기서는 뭐 경사의 차이가 발생하는 곳 이런 식으로 표현했는데, 이게 바로 높이 차이를 얘기, 고저 차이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죠? 그것은 식수대를 처리한다. 자, 지금 이게 계단인데 계단 옆에 이 공간이나 이 공간이나 이 공간, 여기를 말하는 겁니다. 여기는 식수대라고 합니다. 식수대, 플랜트 박스, 영어로 플랜트 박스. 여기는 보통 이제 우리가 콘크리트 옹벽을 이렇게 처리하겠죠. 예를 들어 여기가 1m가 높고 1m 낮은 것 같으면은 콘크리트 옹벽을 이렇게 처리를 해서 여기다가 흙을 채우고 여기다가 이제 식물을 심게 되겠죠. 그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포장지역은, 자, 포장지역은 조금 전에 설명했던 뭐 소형 고압 포장이니 투수 콘크리트 포장이니 마사토 포장이니 모래 포장이니 그런 걸 말하는 거죠. 소형 고압 포장을 하든지 콘크리트 포장을 하든지 모래 포장을 하든지 뭐 마사토 포장을 하든지 투수 콘크리트 포장을 하든지 등 되어 있습니다. 등. 이런 예시를 해놨는데 등 적당한 위치에 선택하여 표시하고 포장명을 기입한다. 포장명을 기입한다고 되어 있죠. 근데 여기 등이라고 되어 있는 거는 꼭 여기 예시되어 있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고 다른 것도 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건 만약에 등이 아니고 중이라고 되어 있으면, 요 중에서 골라서 포장을 해줘야 되지 여기 없는 걸 하면은 안 된다는 얘기죠. 그거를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에 가 지역입니다. 여기서 가 지역은 바로 여기 주차장 지역이 되겠네요. 가 지역은 주차 공간으로서 소형 자동차 괄호 열고 3000 곱하기 5000, 그러니까 자동차 폭이 3000, 길이를 뭐 5000mm, 그러니까 3m, 5m죠. 두 대가 주차할 수 있는 이 공간이 보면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칸 되다 하는 건 여기서까지가 6m라는 얘기죠. 6m고 이쪽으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대, 여기서 여기까지는 5m, 이쪽은 6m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6m니까 3m짜리 두 대를 할 수 있죠. 가운데 이렇게 딱 경계를 자르면은 한 대, 두 대, 3m 두 대를 주차장 만들 수 있다는 얘기죠. 있는 공간으로 계획하여 설계하시오. 그 얘기입니다. 자, 두 번, 나하 지역입니다. 나하 지역은 정적인 휴식 공간으로. 나하 지역이 이 지역입니다. 이 지역. 이 지역, 이 전체 이게 원로 겸 진입구가 여기 있고, 여기도 진입구 있고, 여기도 진입구 있는데, 자, 이쪽 계단 위쪽에 진입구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 전체가 광장이면서 원로이면서 뭐 휴식 공간도 되는 그런 공간들이죠. 그래서 나하 지역은 정적인 조용하게 쉴 수 있는 휴식 공간이니까 파고라 1개소, 단위가 1개라고 나올 수도 있고 1개소라고 나올 수도 있고, 여기는 개소로 나기 때문에 우리가 표제부에 단위를 작성할 때 개소라고 써야지 개로 쓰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자, 파고라 여기는 괄호 열고 규격을 아예 딱 줘놨습니다. 3500 곱하기 5000입니다. 그러면 이거는 정사각형 파고라가 아니고 장방형 직사각형 파고라죠. 그러니까 한 변은 3m 50, 한 변은 5m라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런 파고라를 여기다가 위치를 배식을 만들라 이 얘기입니다. 그죠? 그리고 2인용 평상형 벤치, 평벤치라고 하기도 하고 평상형 벤치라고도 합니다. 근데 2인용이라고 되어 있어요. 2인용이니까 길이가 1200mm, 그리고 한 1m 20, 그리고 폭이 500mm니까 50cm. 두 개를, 요거는 개소가 아니고 개입니다. 그죠? 개. 파고라는 개소. 요거를 잘 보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요 지역에는 장파고라 한 개를 설치하고 또 적당하게 위치에 평상 벤치 두 개를 위치 설치를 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문제에서는 규격을 파고라나 평상 벤치 규격을 딱 줬기 때문에 여기 딱 맞추어서 그려야 됩니다. 자, 다음 6번에 대상지 내에 보행자 통행에 지장을 주지 않는 곳에 보행자들이 다니면서 벤치에 발이 걸려 넘어지지 않도록 지장을 주지 않는 곳에 2인용 평상형 벤치 4개, 단 파고라 안에 설치된 벤치는 제외한다. 휴지통 3개 소를 설치하십시오. 요거는 벤치는 지금 단위가 개로 되어 있고 휴지통 개소로 되어 있죠. 요거를 정확하게 똑같이 표제부에다가 단위에다가 개소인데 개로 적으면 안 되고 개인데 개소로 적으면 안 된다는 얘기죠. 똑같이 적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자, 평상형 벤치를 4개를 하라 그랬는데 파고라 지붕 밑에 우리가 점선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벤치를 그릴 수도 있지. 그럴 경우에 이 4개의 파고라 밑에 점선을 그리는 건 4개의 숫자에 포함 안 시켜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표제부에다가 벤치 수량을 적을 때는 전체 다 합쳐서 적어야 됩니다. 파고라 지붕 밑에 있는 거 이것도 합쳐서 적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바깥쪽에 하나, 둘, 셋, 네 개를 그렸죠. 네 개를 그렸는데 지붕 밑에 두 개가 있으면은 표제부에 적을 때는 벤치를 6개로 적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 얘기입니다. 요거 안 헷갈리도록 잘 하셔야 되겠습니다. 휴지통 3개소는 보통 벤치 옆에 하나, 휴지통 표시 이렇게 하죠. 이렇게 둘, 셋, 세 군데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 주차장 뒤쪽에는 요 볼라드죠. 볼라드 했고, 여기다 카스토퍼까지 여기 두 개씩 그려주면 좋은데 여기는 빠뜨렸네요. 선생님들은 카스토퍼를 요 두 개, 요 길이가 뭐 750, 폭이 150 해가지고, 그럼 바퀴가 이렇게 딱 받치는 것이 여기도 두 개 그렇게 그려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 지역은 수경 공간으로 계획한다. 다 지역이 여기죠. 여기에 수경공, 물이 있는 공간이 되는 얘기죠. 근데 보통 수경 공간은 요구사항에서 깊이를 뭐 60cm, 60cm, 뭐 30이면 30 주는데 이 문제에서는 지금 안 줬는데 설계하시는 선생님들이 알아서 통상적으로 연못은 한 마이너스 0.6 해가지고 60cm 깊이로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 선생님도요, 빠뜨렸는데 깊이를 연못이 있는데 수경공간 물 깊이를 모른다 하면은 좀 이상하죠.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0.6, 60cm 깊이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가나 지역은, 가나가 이쪽입니다. 계단 왼쪽입니다. 가나 지역은 라 지역보다, 여기가 라 지역입니다. 수경공간 주변에 진입구로부터 이 전체가 라 지역인데, 이 계단이 여기 있고, 계단 오른쪽이죠. 계단 라 지역보다 1m가 높다. 그렇게 왼쪽이 계단, 왼쪽이 계단, 오른쪽보다가 1m 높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라 지역보다, 보다라 하는 말 있죠. 보다, 라 지역보다. 그러면은 이 라 지역이 GL선이 된다는 그 얘기입니다. 이거 혼돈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 혼돈하시는 선생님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항상 요 문제 읽으실 때 어느 어느 지역은 어느 어느 지역보다 높이가 뭐 1m 높다, 1m 낮다 이렇게 나오면은 라 지역보다, 그러면 라 지역이 바로 GL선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기준선이 된다, 기준면이 된다는 얘기죠. 이거를 잘 하셔야 됩니다. 자, 1m가 높고 그러면은 여기 라 지역이 전표고가 0이 되고, 이쪽에 가나 지역이 뭡니까? 가나 지역이 전표고가 플러스 1.0, 플러스 1.0이라 표시되어 있죠. 그리고 라 지역은 전표고가 0으로 되어 있습니다. 잘 표시하셨네요. 자, 그 높이 차를 식수대로 처리하였으므로, 이 지역과 이 지역 1m 높이 차이 나니까 계단이 있고 계단 양쪽에 계단 옆에 이 공간들을 여기와 여기와 여기를 이제 저걸 plant box라 그러죠. 식수대로 처리했으므로 적합한 조치를 한다. 거기에 적합한 수목을 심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대상지 내에는 유도식재, 녹음식재, 경관식재, 소나무 군식 등의 식재 패턴을 필요한 곳에 적당히 배식하고 필요한 곳에 수목보호대를 설치하여 포장 내에 식재를 한다. 자, 이 문제에서는 현황도에 보면은 수목보호대 표시가 전혀 안 돼 있습니다. 안 돼 있는데 끝에 수목보호대를 설치하여 필요한 곳 수목보호대를 설치하여 포장 내에 식재한다, 이런 말이 나올 경우에는 수목보호대를 내가 임의적으로 몇 군데라도 설치해서 식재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답안지의 경우에는 수목보호대를 안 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감점사항이 되겠죠. 꼭 이런 경우에는 수목보호대를 한 두 군데나 세 군데 정도 수목보호대를 배치를 해서 뭐 왕벚나무를 심든지 뭐 중국 단풍을 심든지 느티나무를 심든지 이런 나무들을 심어주면 좋습니다. 은행나무를 심어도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수목은 아래에 주어진 수종, 이게 아래에 주어진 수종이죠. 아래에 주어진 수종 중에서 종류가 다른, 자, 종류가 다른입니다. 이게 중요하죠. 종류가 다른 뭐 10가지 된 거 제가 12가지로 고쳐놨는데, 전에는 뭐 10가지로 주로 나왔습니다. 요즘은 12가지로 하라고 주로 많이 나오기 때문에 12가지로 제가 일부러 고쳐봤습니다. 선정하여 골고루 안정적인 배식이 될 수 있도록 계획하며, 이 수목 인출선이죠. 수목 인출선을 이용하여 수량과 수종 명칭과 규격을 반드시 표기한다. 자, 뭡니까? 요게 예를 들면은 요게 수목 인출선이죠. 수목 인출선. 이것도 수목 인출선. 거기다가 수량과 뭡니까? 수량과 수종 명칭, 수종 명칭과 규격. 줄 밑에 여기 규격이죠. H0.3, W0.4. 산철쭉이 수종 명칭이고, 이게 15가 수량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처음 다 해놨죠. 이런 식으로 한다. 자, 그러고 이제 여기 수목 종류가 주어졌는데, 이게 우리가 할 때 이 문제가 지금 중부 지역이라고 얘기했기 때문에 이 중에서 남부 지역 수종을 식재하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남부 수종 같으면 예를 들면은 어떤 것이 있습니까? 굴거리나무, 뭐 다정큰나무, 굴거리나무, 태산목, 먼나무, 조리대, 뭐 자산홍, 뭐 이런 나무들은 전부 다 남부 수종이기 때문에 빼고 해야 됩니다. 빼고 소나무, 스트로브 잣나무, 왕벚나무, 버젓나무, 느티나무, 청단풍, 중국단풍, 자귀나무, 산딸나무, 산수유, 수꽃다리, 쥐똥나무, 산철쭉, 그 다음에 뭡니까? 꽃사과, 병꽃나무, 명자나무, 이런 중에서 우리가 12종을 골라서 수목을 배식을 해야 된다, 그 얘기고. 자, 마지막으로 경사지나 포장재료, 경계선 및 기타 시설물의 기초, 주변의 수목 등을 단면도상에 표시하십시오. 단면도상에. 자, 이건 단면도에 대한 얘기죠. 자, 이 문제의 경우에, 자, 이게 이제 절단선이죠. 절단선 화살표가 지금 이쪽 방향으로 되죠. 그러면 여기서 절단했을 때 저쪽에서 이리 보았을 때, 자, 절단선 주변, 절단선이 바로 지나가는 곳을 말할 것도 없고, 절단선 바로 인근에 가까이 있는 것도 단면도상에 표시를 해주라는 얘기입니다. 시설물이든지 수목이든지 뭐 있으면은 다 이렇게 빠뜨리지 말고, 포장재료든지 뭐든지 다 빠뜨리지 말고, 단면도상에 상세하게 표시를 해주라는 그 얘기입니다. 자, 문제 설명은 이렇게 마치고 실제로 한번 보겠습니다.